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호입니다. 오늘은 징글고양이 깨는 법을 알려줄 건데요. 일단 징글고양이 깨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찬수리가 깨는 법을 보여주라고 해서, 뭐야 이거, 양코티키 찬스? 아네! 이따가 깨야지. 광란의 징글고양이 일단 한번 깼습니다. 일단 덱 맞추고 가야 돼. 덱은 레어, 포류. 포류 어딨죠? 슈퍼레어인가 포류가? 아, 포류구나. 슈퍼레어. 포류 고양이 넣고, 그리고 우유 백호. 한번 깨도록 하겠습니다. 무트 3단 지나면 지금 일단은 이걸 일단 바꿔야 돼. 여기서 뭐야? 됐다. 됐습니다. 징글종 고양나네 징글. 자, 이렇게 대결하시고요. 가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깨더라? 까먹었다. 까먹었다. 이렇게 깨지 않았나, 나? 저 이렇게 깨었거든요. 위험한 이 순간일 때 발키리 삼지창 한번 더 이렇게 한 다음에 빵! 창이 안 맞네요. 빵! 발키리 창에 문제가 있었어. 놓고 이렇게 찍어준 다음에 모트 소환. 이씨. 찍어버리고요. 크아. 모트가 크아를 못하네요. 크아. 크아. 아, 나 진짜, 씨. 파르스 너의 힘을 빌려줘. 플리즈 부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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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정 안 된다. 그럼 부활하세요. 그러면 돼요. 저도 부활해서 깼거든요. 백호가 아닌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제가 백호로 안 깼거든요, 사실. 이제 이 젊은, 아니, 이 마녀를 소환하고, 이제 버텨주세요. 빵. 넉백을 했어요. 절대로 밀리지 않아요. 어차피 안 죽거든요. 빠바바바방. 제가 무슨 말 한 것 같나요? 네. 제가 실망리포도 안 키고 왔네요. 총각이, 예, 마녀가 죽었네요. 오늘도 무트를 소환한다. 얘가 조금 버티네. 누가 조금 버티더라고. 처음엔 밀렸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죠. 완벽한 클래스. 최대한 발사는 빨리 해주고, 빵빵. 꽝기린. Protect.
물리치고요. 고기방패가 여기서, 고기방패 여기서 개막, 고기방패가 너무 많이 필요하고요. 아, 쓰레기 같아서. 이게 깨는 방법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기린 광기. 내일도 광란 나왔으면 좋겠다. 저는 빨리 쉬고 싶으니까 상태에서 그냥 공격만 하고. 어택! 야. 나의 사랑을 시작해야지. 뭐하니, 하이트. 이렇게 가시면 돼요. 뻑 하시고, 스고이 데스네. 끝! 쩔었다. 마치겠습니다.